안녕하세요. 튼튼약국 대표 약사 유도훈입니다.
현재 직업에 대해 소개해 주세요.
약사는 의약품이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국민 건강복지를 위해 일하는 약의 전문가입니다. 약의 생산, 공급, 조제, 관리까지 약사들이 하는 직능은 되게 다양한데요. 이런 직능들은 약사의 진로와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약사의 진로는 대표적으로 임상 분야, 산업 분야, 공공 분야로 나뉠 수 있고요. 그런 분야에 대해서 간략하게 우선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임상 분야입니다. 임상 분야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약사하면 생각하는 직업이죠. 저와 같은 약국 약사입니다. 약국 약사는 처방전을 검토하고 조제하는 일을 하는데요. 여기서 처방전 검토는 첫 번째, 처방전에 나온 약이 적절한지, 중복되는 약은 없는지, 그 다음에 병용 금기약은 없는지 그 짧은 시간 동안 판단하고 그 다음에 조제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조제된 약을 가지고 복약 상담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약사들은 일반약 상담, 그다음에 건강 상담을 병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약국 운영에 필요한 그다음에 재고관리, 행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행정 업무는 현재 우리나라가 마약과 관련해서 되게 이슈화되고 있잖아요. NIMS라고 하는 마약류 통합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철저하게 일선 약국에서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임상 분야에서 병원 약사가 있는데요. 병원 약사는 병원에 있는 모든 의약품, 예를 들어서 경구약뿐만 아니라 외용제, 주사제, 항암제 같은 약들을 모두 병원 약제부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원 환자, 퇴원 환자의 약물 조제도 병원 약사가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산업 분야입니다. 산업 분야는 대표적으로 제약회사가 있겠죠. 제약회사는 연구개발, 임상, 생산, 마케팅의 부서로 나뉠 수 있고요. 약사들은 이 중에서 가장 많이 가는 부서가 생산의 QC라고 하는 품질관리 분야입니다. 이 품질관리 분야는 제약공장에서 약품을 생산하는데요. 이 제약공장은 GMP 시설이 갖춰져 있어야 합니다. 이 GMP 시설이라고 하면 우수의약품의 제조관리, 품질관리 기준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꼼꼼한 기준이 있거든요. 의약품이 생산되는데 허술한 기준을 가지고 생산될 수 없잖아요. 안전하고 그런 엄격한 기준에 맞춰진 GMP 시설이 갖춰진 공장에서 약이 생산되어야 하고요. 전 세계적으로 GMP 기준은 WHO 기준을 삼고 있습니다. GMP 가이드라인이라고 하고요. 또 여러 나라에서 자기들만의 자체적인 기준도 가지고 있어요. 미국 같은 경우는 CGMP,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KGMP라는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가는 분야는 의약품 인허가와 관련된 RA 분야, 그 다음에 품질 보증과 관련된 QA 분야에 약사들이 많이 진출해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 분야는 많은 분들이 약사하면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보건복지부나 식약처, 그 다음에 국과수, 특허청의 약사들이 많이 진출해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약사들이 자신의 직능을 활용하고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직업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중고등학교 때 의료봉사를 따라간 적이 있어요. 거기 따라갔는데 거기에는 의사 선생님도 계시고 간호사 선생님, 약사 선생님도 계셨죠. 근데 약사분이 거기 시골에 있는 어르신들 의약품 상담도 해주고 건강 상담을 해주는데 그분들이 되게 만족해 하면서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약사가 되면 특별한 일 아니더라도 내 주위에 있는 사람한테 건강 상담도 해줄 수 있고 내 가족의 건강을 케어할 수 있을 수 있겠다. 그 생각이 지금의 이 자리에 있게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직업을 갖기 위한 준비 과정 또는 자격 조건을 말씀해 주세요.
우선은 약사가 되려면 약학대학에 입학해야겠죠. 약학대학의 학제 개편이 여러 번 있었어요. 예전에는 4년제였다가 2 플러스 4년제라는 과도기를 거쳤고 지금은 통합 6년제로 전환되어 있기 때문에 6년간의 약대 생활을 해야 됩니다. 약대 생활을 하는 동안 거의 공부하죠. 시험 보고 공부하고 하는데 어떤 걸 배우게 되냐면 첫 번째로 우리 몸의 인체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배우게 돼요. 그걸 알아야 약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게 생화학이나 생리학, 면역학 이런 학문을 통해서 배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약의 특징에 대해서 배웁니다. 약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또 제형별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물리적인 형태는 어떤지에 따라서 제제학이나 물리약학 이런 걸 통해서 그런 과정들을 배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약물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지 이걸 약물학이라는 수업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환에 따라서 여러 가지 프로토콜이 있는데 그 프로토콜에 따라서 약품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그걸 실제 사용하는 과정들을 약대생들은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졸업 1년이 남겨두면 실습을 하게 되는데 앞에서 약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언급했듯이 제약회사나 병원, 그다음에 약국 이쪽을 돌면서 자신이 맞는 적성을 찾는 과정을 거치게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학년을 끝나면 약사 국가고시를 보고 거기서 합격하면 약사 면허가 나오는데요. 약사 면허 나온다고 바로 일할 수 있냐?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솔직히 부담이 커요. 왜냐하면 학교에서 배웠던 거하고 임상하고는 약간 갭 차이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영광 같은 경우는 전라남도 약사회나 아니면 광주에 있는 광주시 약사회, 그리고 제약회사에서 포럼을 많이 개최하는데 거기서 꾸준히 참석해서 새로 나오는 신약에 대해서도 배우고 자기가 배웠던 거와 현재 임상에 쓰는 거와의 괴리감을 좀 좁혀가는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자신의 지식을 업데이트되는 과정을 통해서 점차 임상에서 약사로서의 삶을 적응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나요?
제가 예전에 방문 약료 서비스 시범 사업에 참여한 적이 있는데 여기는 소외계층이나 다제약물을 복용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었어요. 한 가정을 방문했는데 그분이 지난 6개월간 약을 안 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보여달라고 했더니 약이 너무 많은 거예요. 본인이 이걸 드시기도 너무 힘들고 복잡하고 그래서 못 드시고 간단한 진통제만 복용하셨더라고요. 이 소외계층을 상대로 약물이 제대로 가려면 약국에서 약을 제대로 전달하는 거, 그건 너무 중요하죠. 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거는 복약 순응도라고 합니다. 얼마나 약을 잘 드실 수 있게 할 수 있느냐. 이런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정부나 지자체의 예산이 필요해요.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쉽지 않은 사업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그분들이 제대로 약물을 복용하면 나라에서 부담해야 할 재정은 줄어들거든요. 건강보험 재정의 건전성이 증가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시범 사업을 함으로써 아, 내가 하고 있는 이런 일이 결과적으로 우리나라 재정에 대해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직업을 선택한 후 나의 삶에 있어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대부분 그래요. 대부분 약사들이 그럴 거예요. 뭐 누가 약을 갖고 오거나 아니면 눈앞에 무슨 약이 있으면 그 성분부터 봐요. 성분 보고 아, 이게 함량이 어떻고 원료가 어떻고 이 원료가 이게 어디서 왔는지부터 보고 아, 이 정도면 좋을 수 있겠다. 아니, 여기서는 이거보다 이런 다른 성분이 좀 더 들어가면 좋은 영양제가 될 수 있을 텐데, 아니면은 처방약을 받았으면은 아, 이 처방을 이렇게 들으면 환자가 되게 도움이 되겠다. 아, 이 약을 먹으면 환자가 좀 더 불편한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 병원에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케어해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죠. 그래서 약과 관련된 걸 보면 그냥 계속 봐요. 성분도 보고 조합도 보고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학창 시절로 돌아간다면 무엇을 하고 싶은가요?
현재 약국에서 일하다 보면 약국이라는 공간이 제한적이고 좁은 공간이다 보니까 재충전을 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학교 다니면서 그런 부분에 되게 소홀했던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가면 좀 그런 걸 과정을 좀 배웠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악기라는 걸 배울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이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런데 시간을 한번 투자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
청소년에게 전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정보가 있나요?
우리 학생들은 많은 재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공부일 수도 있고요. 운동일 수도 있고 음악일 수도 있어요. 물론 아직 발견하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자신이 누구보다 좀 더 잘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좀 더 잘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좀 노력하는 과정을 거쳤으면 좋겠어요. 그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은 자신의 역량이 늘려가는 걸 습관화하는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심리적 자산이 쌓여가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 우리가 살다 보면 지금까지 해오지 않았던 걸 새롭게 배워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하거든요. 그럴 때 그 누구보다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청소년 친구들한테도 생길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현재 직업에 대한 장점과 미래 전망은 어떻나요?
AI나 챗GPT 같은 미래 산업이 발달하고 있고 그런 산업이 발달함에 따라 약사는 대체될 수 있는 직업군으로 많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전문가의 전문성은 책임에서 나온다고 하죠. 그 AI 같은 그런 미래 산업이 환자들을 상담하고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가, 전부 대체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물론 역할의 변화는 있을 수 있습니다. 약사들 또한 그 역할의 변화를 인식해야 되죠. 그리고 지역 보건 의료 서비스의 니즈를 빨리 파악해서 약사의 직능을 개발해 나간다면 약사들은 여전히 사람들의 건강을 케어하는 직업군으로 남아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쉽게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을 생각해 보면 저는 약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약국은 서서한 질문부터 디테일하고 전문적인 질문까지 되게 다양해요. 근데 그 약국 좁은 공간에서 하다 보면은 매너리즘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역으로 생각해 보면 약국에 방문하시는 환자분들은 약사가 100명의 환자를 상대했던 200명을 상대했던 그분은 처음이에요. 그분은 최상의 약료 서비스를 제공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제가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으면서도 어떻게 그분들에게 약료 서비스를 최상으로 제공할 것인가, 그 질문들을 제 스스로에게 약사 생활을 하는 동안 꾸준히 할 것 같아요. 그 과정 속에서 제가 답을 찾는다면 저뿐만 아니라 약국에 방문하신 환자분들에게도 서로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